핑크옷장의 써니언니예요. 아, 올여름 어, 삐져가기 좋은 캐주얼 룩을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자, 요 지금 인기가 핫하게 잘 나가는 요 지금 아, 체크 셔츠, 예, 린넨 셔츠. 아우, 색깔이 너무 조화롭죠. 이 린넨 셔츠가 굉장히 지금 핫하게 인기가 많은 제품이고요. 그리고 어, 화이트 린넨, 네, 화이트 린넨도 아주 기본이죠. 여기다가 아, 반바지, 청바지 이렇게 코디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화이트 티셔츠에다가 배기 아, 카키 청바지를 이렇게 좀 코디를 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카키 티셔츠는 뭐 화이트 바지랑 이렇게 같이 코디를 했고요. 아, 그리고 지금 요 니트는 이제 색깔별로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게 지금 어깨 부분이 라글란 스타일이라 좋고 까슬까슬한 니트고요. 색깔은 아, 핑크, 크리마이, 그린, 그 다음에 네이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핏이 아주 예쁜 그런 셔츠고요. 요거는 이제 고양이 티인데 요것도 화이트랑 그린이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요 체크 린넨입니다. 체크 린넨은 지금 브라운과 그 다음에 예, 그린 체크, 예, 그리고 또 아주 기본적인 거 베이직 스타일의, 아우, 요런 린넨, 린넨 요런 건 아주 기본이죠. 요런 린넨, 아, 오트 색깔. 그리고 보시면은 요거는 올리브 그린, 예, 여름에 입으면 너무 시원하죠. 그 다음에 브라운까지 이렇게 있고요. 예, 그리고 또 요것도
이거는 진행 안 할 거예요. 요거 두 개는 흰색만 할 거예요.
흰색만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너무 시원해 보이죠. 요 흰색 린넨 셔츠 하나 있으면 뭐, 뭐 어디다 코디해도 예쁠 것 같은 그런 제품이고요. 그 다음 스트라이프 린넨, 그리고 요즘에 이렇게 아, 코바늘로 뜬 이렇게 니트 제품, 크로세 니트가 요즘 또 인기가 많고요. 또 화이트 크로세도 또 툭 걸치면 너무 멋스러운 그런 아, 크로세 니트고요. 그 다음에 가위로 자른 듯한 그런 느낌의 캐주얼한 면티, 요거는 넥선도 이렇게 라운드 많이 파여서 시원하고요. 색깔은 카, 어, 차콜하고 카키하고 그 다음에 블랙, 그리고 화이트 이렇게 그림이 있는 티도 굉장히 멋스럽고요. 그 다음에 그린, 브라운. 예, 어느 거 하나 이쁘지 않은 게 없죠. 요거 특이하죠. 이렇게 그림이 있는 요런 티셔츠, 요것도 굉장히 예쁘게 돼 있고요. 이너티로 받쳐 입기 좋은 강아지 티. 예, 그리고 크로세 니트가 이렇게 요즘 크로세가 가, 이 조끼가 굉장히 인기잖아요. 그래서 이 크림아이, 그 다음에 카키 크로세 니트고요. 예, 요런 니트는 또 아, 린넨 니, 베스트인데요. 린넨으로 이렇게 아주 시원하게 만든 제품인데 이것도 보면은 지금 아, 기장감이 좋습니다. 아주 기장감이 좋은 그런 제품인데 얘가 지금 오트랑 음, 카키, 그 다음에 네이비, 예, 이렇게 아, 있고요. 자, 티셔츠는 아우 너무 예쁘지 않아요? 티셔츠가 이렇게 이렇게 예쁜 티셔츠가 면티가 나오고요. 브이넥 면티, 그리고 아, 아까 말했듯이 어, 린넨 배기 청바지까지, 배기 팬츠까지 다양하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여름에 너무 시원하고 좋죠. 이런 린넨 바지는. 그래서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